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 요새 서울 그리고 또 서울 인근 지역 분위기 어떤지, 그리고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자, 어떤 걸 조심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건데, 조심해야 될 것들은 뭐냐면은 제가 먼저 알려드릴 거는 서울시의 거래량이에요. 서울시의 거래량이 얼마나 빠지고 있는지. 자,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주요 원인은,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어떤 거예요? 매수 심리라 그랬어요. 내가 살만하면 사는 거예요. 내가 비싸다고 생각하면 안 사는 거고, 내가 싸다고 생각하면 사는 거예요. 금리가 어떻게 되고 정책이 어떻게 되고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물건 살 때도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정말 기능이 좋아, 이게 정말 디자인이 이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개인의 주관이에요. 누가 봤을 때는 기능이 개판이고 누가 봤을 때 디자인이 엉망이라도 어, 나 이거 사고 싶어 꽂히면 사는 거잖아요. 그쵸? 꽂히면 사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좀 금액이 커. 그러면 사람들이 더 많이 따져보지 않을까? 에이, 안 그래요. 오히려 여러분들 작은 걸 더 많이 따져보더라고. 우리 십만 원짜리 가방 하나 사더라도, 십만 원짜리 옷 한 벌 사더라도 인터넷에서 여러분들 후기들, 그 다음에 막 인스타그램 다 뒤져보잖아. 그쵸? 근데 부동산은 좀 안 그러더라고요. 부동산은 사람들이 그냥 공인중개사 가서 물어보고 주변 사람들 말 듣고 그리고 끝나. 뭐 발품 팔아서 돌아다니고 하기는 하는데, 이게 옷 살 때 혹은 가방 살 때, 액세서리 살 때 저렴한 거 살 때보다 오히려 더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 그냥 꽂히면 사더라고. 왜? 거기서 거기 갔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거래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거래량을 보여드리면은 아직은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게 뭐냐, 아직은 하단을 잡는 중이구나. 하단을 잡는 중이고 아직은 여기가 부동산이 불안정하구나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어쩔 수 없이 옮겨가야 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어쩔 수 없이 집을 바꿔야 되는 사람들, 예를 들면은 청구권이 끝난 사람들, 아니면은 정말 이제는 옮겨야 돼, 너무 집이 좁아, 이런 분들 조심해야 되는 것들, 이걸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왔어요. 인터넷 검색에 서울시 부동산 정보광장 이라고 쓰면 나오고, 여기서 부동산 거래 정보에서 여기 부동산 거래 현황, 부동산 거래 현황에서 아파트 매매를 검색을 해봤더니 지금 보시면은 아직 시월달은 집계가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제가 지금 녹화하는 날짜가 시월 이십육일인데 아직 서울시 시월은 집계가 끝나지 않았는데 지금 보면 어때요? 육백, 육백칠십, 육백사십이죠. 자, 한 달을 단순하게 삼십 일로만 계산하더라도 하루에 이십 건, 전체 서울에서 아파트 거래가 이십 건이라는 얘기야.
서울에 공인중개사가 몇 개인데 그분들 지금 전체 다 합쳐갖고 한 달에 이십 건밖에 거래 못한 거예요. 여기도 이십 건이고, 그쵸? 뭐 삼십 건 좀 올라갔죠. 작년 시월에 이천 건 되어 있는데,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가 부동산이 난리가 났다라고 얘기하는 코로나십구 기간 직전으로 갈게요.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자, 이천십팔 년 일월 검색을 해보면은 만 이천 건, 그쵸? 여기서 구천 건, 사천 건, 칠천 건 조금 올라갔다가 또 다시 내려가고 있죠, 지금. 자, 내려가고 있어요. 그럼 무슨 생각이 들어요? 어? 거래량이 내려가네? 그럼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 넘어갈 때 무슨 생각을 해요? 아, 이제 부동산이 점점 가격이 하락하겠구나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람들이. 근데 여기서 이제 이천십구 년도가 되면서 이천십구 년도가 되면서 무슨 일이 벌어져요? 코로나가 터져요. 그렇죠? 코로나가 터지니까 어때요? 정부에서 금리를 낮추면서 경기를 부양하기 시작을 해요. 돈을 풀기 시작을 했단 말이야. 부동산 가격이 낮아져야 되는데 금리 낮추고 부양을 하고, 그리고 흔히 하는 얘기 되잖아. 사람들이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지기 시작해서 집에 대한 가치 수요가 높아졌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죠. 그러면은 정부가 지원금을 해서 돈을 풀기 시작했어요. 원래 이제 부동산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야 되는데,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될 타이밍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십구 년 넘어갈 때 코로나가 터지면서 다시 천 건에서 점점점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야. 보이시죠? 원래 이쯤에서 내려갔어야 돼요. 내려갔어야 되는데 다시 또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죠. 다시 또 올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부동산 가격이 떨어져야 될 타이밍에서 거래량이 늘으니까 부동산 가격이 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까지 보면은 거래량이 솟구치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지나서부터, 그러니까 작년 초죠. 이천이십일 년 지나서부터 올해 초로 넘어오면서 문제가 터지기 시작을 하는 거죠. 싹 다시 빠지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면서 점점 우상향으로 가는 게 맞는데, 원래 이제 내려갈 타이밍에 이천십팔 년도 내려갈 타이밍에 이천십구 년도에 글로벌 이슈가 하나 터지면서 내려가는 걸 막아버리고 다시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내려갈 타이밍, 내려갈 타이밍 두 개의 내려갈 타이밍을 지금 없애고 그냥 한 번에 올라간 거지. 그러니까 어때요? 두 단계 내려갈 타이밍이 지금 시장에 남아있는 상태죠. 그게 지금 올라오기 시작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올 시월까지 봤을 때 내려갈 타이밍에 지금 물려버린 거죠. 자, 내려갈 타이밍에 물렸어요. 내려갈 타이밍에 물렸고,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될 거 어떤 걸 봐야 돼요? 그러면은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냐 보겠죠. 자, 지금 보면은 육백 선 나왔는데요. 서울시가 아무리 부동산이 얼음 침체됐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는 저지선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육백 선 밑으로 내려갈 일은 별로 없어. 지금 시월 달에 이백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거의 마지막 바닥을 찍지 않을까. 바닥에서 얼마나 횡보 구간이 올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것도 올해 늦어도 내년 초면은 횡보 구간 끝나요. 기록 보셔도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올라갈 때 확 올라가고 내려갈 때 확 내려가고 왔다 갔다 해요. 거래량 자체가. 사람들에게 주기가 있어서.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다들 그런 얘기하죠. 부동산에 들어가면 안 돼. 근데 다들 그런 생각하죠. 지금 들어가야 되나? 이게 좀 혼돈된 상태야. 이게 지금 혼돈된 상태에서 사람들이 이제 문제가 되는 사람들이 누가 되냐. 기다려야 되는 사람들은 기다리고 있겠지만 들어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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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낮아지기 전에 들어갈까 더 낮아지기 전에 들어갈까 이런 사람들이 어디를 보게 돼요. 자, 볼게요. 지금 이거 호갱노노라는 사이트인데 제가 필터를 몇 개 걸었어요. 어떤 필터를 걸었냐 보세요. 아파트예요. 아파트 매매예요. 아파트 매매인데 전세가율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에요. 다시 얘기해서 일억짜리 매매가 집에 전세가 구천오백짜리 잡혀 있는 거야. 전세가율이 구십오 퍼센트면 되게 위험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 금액의 갭이 일억 이하인데, 갭이 일억 이하인데를 찾았어요. 자, 많죠 지금. 근데 여기서 서울시 거 살짝 들어가 볼게요. 살짝 들어가서 보면은 여기서 잘 보세요. 평수가 다들 어때요? 칠 평, 칠 평, 육 평, 육 평, 십이 평. 가끔 큰 거 삼십 평짜리 나오네요. 삼십 평짜리 뭔가 봤더니 얘는 지금 매매 이억 구천에 전월세 이억 팔천육백 나와 있죠. 지금 올 초에 이억 구천, 저번 달에 이억 팔천육백 나와 있죠. 그쵸? 요런 것들 간간히 몇 개씩 보여요. 간간히 몇 개씩 보이는데 지금 보면은 다들 어때요? 평수들이 다 작죠? 다 작죠? 작죠? 그쵸? 아파트라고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뭐 아파트라기보다는 그냥 작은 나홀로나 아니면은 뭐 빌라급 뭐 이 정도로 볼 것 같아요. 자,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또 봐야 될 거 세대수도 보죠. 세대수가 그래도 오백 세대 이상으로 가자 하면은 서울은 싹 사라져요.
보이시죠? 뭐 여기 간간히 하나씩 있어요. 근데 이것들은 뭐 분양권 잡고 뭐 그런 것들이고 서울은 싹 사라지죠. 그럼 어디가 위험해지냐? 옆으로 갈게요. 여기 인천, 여기가 위험해지는 곳이 오백 세대 이상인데 전세가율이 구십오 퍼센트고 갭이 일억 이하인 것들 생기죠. 무슨 말이에요? 아직 서울은 버티고는 있어. 근데 어떻게 버티고 있느냐? 이런 작은 나홀로 평수들, 작은 나홀로 아파트의 작은 평수들 같은 경우는 영끌족이나 혹은 갭투자 이런 사람들이 그냥 패닉 바잉으로 들어갔던 곳들이야. 여기는 던지고 나오는 거야. 여기는 여러분들 금액이 오르락내리락하기 너무 심해요. 여기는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인 곳이야. 여기는 그냥 주식처럼 타이밍 보고 들어가야 돼. 근데 주식처럼 타이밍 보고 들어가기에는 세금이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큰 수익을 내기가 어려워요. 이런 것들은 신경 쓰면 안 돼요. 근데 지금 이쪽 인천으로 넘어가니까 인천은 계속 있죠, 지금. 인천은 아직 있어요. 뭐 이십 평대도 있고, 그쵸? 엘에이치 이십 평대도 있고, 뭐 큰 오십 평대도 있고. 여기는 왜 그래요? 입주 물량이 많이 남아있거든. 인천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부동산이 하향 저점을 아직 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인천은 조금 더 떨어질 것 같아요. 인천은 조금 더 떨어질 것 같고, 여기가 떨어지면서 이쪽에 살짝 영향을 주긴 할 거예요. 대신에 이제 광명이나 철산 이런 동네에서 여러분들 신축, 재건축들이 올라오면서 신축의 아파트 가격을 형성해서 버틸 거야. 벽이 하나 있을 거라 이 얘기예요. 그럼 여기는 벽 치고 여기는 살짝 좀 떨어지겠죠. 떨어지, 떨어지면서 약간 저점을 다져주겠죠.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서울도 작은 나홀로 아파트 이런 데들은 떨어지겠죠. 왜? 나홀로 아파트 작은 평수의 작은 세대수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말 말 그대로 실거주가 아니거든. 여기는 그냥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는 곳들, 그런 곳들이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은 계속 얘기하지만 세대수예요. 어, 보니까 좀 평수도 괜찮고 뭐 이십 평대 서울이고 이런 데들 갭투자 가격도 없고 들어갈 만하지 않나요? 괜찮지 않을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서울에 지금 거래량이 없다 그랬잖아요. 지금 전세 가격이 만약에 이억이야. 전세 가격이 이억인데 여기서 인터넷으로 확인했더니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이억 오천이야. 어, 그럼 오천 갭이네요. 근데 확인해야 될 게 뭐냐면은 시기예요. 전세가가 체결된 시기랑 매매가가 체결된 시기랑 봐야 된다 이 얘기야. 왜냐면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있는데 이 매매가 체결된 시기는 내려갈 타이밍이고 전세가 체결된 시기는 올라갈 타이밍이었으면은 이거는 지금 갭이 생긴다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현재 시세를 봐야 되거든. 현재 가치로 봤을 때 갭인지를 봐야 돼.
우리 많이 얘기하는 사건들 있잖아요. 깡통 전세들. 이거 다 뭐예요? 매매 체결 기간이 좀 오래된 것들 혹은 거래량이 별로 없는 빌라들이에요. 사람들이 전세가만 보고 들어가는 거야. 어, 내 수준에 맞을 것 같아. 전세가 보고 들어가는 거야. 근데 여기는 매매가가 몰라, 사람들이. 매매가가 얼마인지. 왜? 매매 거래가 없었으니까. 혹은 매매가는 아는데 좀 오래됐어. 근데도 얘기는 그렇게 하죠. 여기 실거래가 찍힌 거 봐라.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 올 초 이전 거는 실거래가 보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올 중반부터 지금 가격이 내려가기 시작을 했잖아요. 그 앞에 거는 보면 안 돼요. 그럼 하향 저점으로 잡지는 않았잖아. 그쵸? 올 초, 작년 이럴 때는 고점 찍을 때야. 그때 매매가랑 지금 전세가랑 비교하면 안 된다 이 얘기예요. 왜? 이 매매가가 낮아질 수도 있거든. 낮아졌으면은 사람들이 샀을 텐데 안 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전세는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야. 왜? 빌라 같은 것들 혹은 소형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주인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얘기 하죠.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집주인이 부동산이 몇 개가 있어서 부동산이 많아요. 부자예요. 뭐 전세금 떼먹을 일은 없어요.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조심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시기에서 여러분들 소형 평수의 전세는 정말 위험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십 평대 혹은 조금 하더라도 이십 평대, 이십 평대인데 세대수가 적은 거, 이건 정말 위험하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왜? 매매 거래가 없는 상태에서 전세만 나오고 있으면은 이거는 그 집의 가치를 모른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불안한 시장이잖아, 그치? 그래서 어디로 가라 그랬어요? 제가 자꾸 내려가라 그랬죠. 내려가서 이쯤만 내려가면 돼요. 이쯤만 내려가서 뭐 용인, 수원, 성남, 과천, 뭐 물론 좀 넘사벽인 동네들 몇 군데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역세권에서 잘 찾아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정리할게요, 여러분들. 서울 가고 싶어요. 저도. 저 서울 안 살거든요. 서울에 집이 없어. 서울 가고 싶어요. 근데 지금은 아니야. 어? 그럼 너도 올 하반기 내년 초에 집값 떨어지면 그때 서울 들어갈 거냐? 그때 볼 거냐? 보고는 있어요. 어디라고 말씀을 드리긴 어렵지만 저도 서울은 보고는 있어. 근데 안 떨어지더라고요. 신고가 계속 찍히더라고요. 그 동네들은. 왜? 살만하니까. 좋으니까. 살만하고 좋으니까 자꾸 신고가가 찍히더라고요. 저는 자꾸 구축만 살다 보니까 뭐 인테리어 고수가 됐어. 뭐 갈 때마다 저는 인테리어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 계속 봐요. 공인중개사들한테 연락처를 뿌려놓고 계속 전화를 받아요. 그러니까 하루에도 공인중개사들은 한 네다섯 명씩 저한테 전화를 줘요. 매물, 급매물 떴어요. 급매물 떴어요. 초급매 떴어요. 초급매 떴어요. 선생님, 근데 이거 인터넷에 안 나와요. 와서 보셔야 돼요. 그럼 가봐요. 와서 봐. 근데 저는 정말 허름한 데를 찾아.
왜냐면 보통 우리 구축 같은 거 살 때 보면은요, 인테리어 되어 있는 거는 가격이 좀 높게 측정되고 인테리어 안 되어 있는 건 가격이 좀 낮게 측정이 되잖아요. 그쵸? 근데 보통 인테리어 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더라도 뭐 샤시나 도배장판 바꾸는 거 정도잖아. 근데 그거 다 합쳐봤자 얼마 안 되는데 실제로 매물 나올 때는 그 시공비 이상으로 올라가서 매물이 나와. 왜냐면 그 타이밍 때문에 그러잖아요. 내가 이 집 나와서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인테리어 하다 보면은 이 하루 이틀 정도 갭이 생겨. 그래서 못 들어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서 고쳐야지. 근데 들어가서 고치긴 힘들잖아. 그쵸? 근데 이것도 여러분들 조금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 에어비앤비 잘 나와 있어갖고요. 저 같은 경우도 저번에 한번 이사 갈 때 그런 적이 있어요. 어차피 공사 들어갈 때 많이 하는 것들 어떤 거예요? 샤시 뭐 이런 거 하잖아요. 그쵸? 짐 빼서 보관 맡기고, 요즘에 이삿짐 보관 하잖아요. 보관 맡기고 저 그냥 한 일주일 정도 여행 간다 생각하고 에어비앤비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놀다가 공사 끝나고 들어갔어요. 일주일이면 되잖아. 샤시 교체하는데 하루고 도배장판하는데 이틀 아니면 삼 일이잖아요. 그쵸? 그럼 일주일이지 뭐. 뭐 마감하고 이런 것들 다 합치면은. 근데 일주일 동안 놀 거 잘 놀고 돈 벌고. 왜냐면 그 주변 시세보다 싸게 들어갔으니까. 인테리어 한 데보다 싸게 들어갔는데 인테리어 하고 들어갔으니까. 저는 그래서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한테 제가 요청을 드리고 제안을 드리는 거예요. 선택은 여러분들 몫인데 지금 여러분들 가격 떨어졌어요. 초급매 떴어요. 뉴스에서 빵빵빵 때리고 있는 것들 다 작은 세대수를 갖고 있는 소형 평수들. 입지 좋아요. 뭐 서울에 입지 안 좋은 데가 어딨어요. 근데 이런 소형 평수들한테 자꾸 뉴스가 선동을 해. 가격 떨어지고 있다. 부채질을 해. 왜? 그래야지 거래량 회복할 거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은 거잖아. 그치? 근데 진짜로 물리는 사람들한테는 슬픈 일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집을 보실 때 한번 세대수를 좀 체크하고 전세가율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갭가격 체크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더 정확하게 보시려면 뭘 봐야 돼요? 거래량을 보셔야 된다 그랬죠. 제일 중요한 거예요. 거래량, 매수 심리, 거래량을 보셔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살 집은 거래 시기도 봐야 돼요. 실거래가가 언제 이루어졌는지, 전세랑 매매랑 실거래가가 언제 이루어졌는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고, 제가 이거는 계속 모니터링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면서 제가 어느 정도쯤 되면은 어? 거래량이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조짐이 보이네요. 저점 다졌네요. 저점 다졌으면 올라가겠네요. 이제 찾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조금만 더 기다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움직이세요 라고 얘기해 드릴게요. 그럼 그때 계약서 쓰러 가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팁으로 얘기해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인테리어에 관련된 것들. 아, 집 사셨어요? 그러면은 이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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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요거 요거 체크하시면 될 거예요. 그럼 좋은 도움이 될 거예요. 요런 것도 제가 나중에 시간 나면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